안녕하세요. 이동률 목사와 함께하는 매일성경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역대하 35장 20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시야 왕 하면 어떤 인물로 떠오르시나요? 그는요, 남유다의 마지막 의로운 왕, 말씀의 사람, 개혁의 사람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왕이 된 그는 온 나라에 퍼진 우상들을 깨뜨리고 성전을 정결케 하였고, 잊혀졌던 율법책을 다시 발견하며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이끌었지요. 그의 개혁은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는 성전을 정돈하고 절기를 회복하며 유월절을 사무엘 이후 처음처럼 완전하게 지켰던 성군이었습니다. 그의 생애는 그야말로 하나님께로 돌아감의 여정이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거룩한 개혁의 절정이 끝난 바로 다음 장면에서 한순간에 찾아온 비극적인 죽음을 전합니다. 우리 20절을 한번 볼게요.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아가서 방비하였더니. 아멘. 모든 일을 마친 후에 그의 사명이 완성된 것 같았던 그 순간 요시야는 뜻밖의 전쟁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그의 마음에는 나라를 향한 책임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방의 침략을 어떻게 보고만 있을 수 있겠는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을 막아야 한다. 그런데 성경은 그 전쟁이 하나님이 원하신 전쟁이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요시야의 죽음은 단순한 전쟁의 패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참으로 마음이 아픈 신앙인의 비극이었던 것이지요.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 그의 마지막 장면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경고와 그 안에 숨겨진 깊은 은혜의 섭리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요시야의 개혁이 끝나던 시기, 세계의 정세는 거대한 변화를 맞고 있었습니다. 앗수르 제국이 무너지고 새로운 대제국 바벨론이 부상하던 때였지요. 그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앗수르가 바벨론에게 쫓기며 힘을 잃고 있었고, 그 틈을 타서 애굽의 왕 느고가 북쪽으로 군대를 이끌고 올라가 유브라데 강가의 갈그미스 지역에서 바벨론군을 막으려 했습니다. 왜 애굽이 그 싸움에 나섰을까요? 애굽은 바벨론이 너무 강해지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옛 동맹 앗수르를 도와 바벨론의 세력을 견제하려고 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이 전쟁이 유다의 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자신이 해야 할 싸움이 아닌 전쟁터로 나아가려 했지요. 느고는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21절을 함께 볼게요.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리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아멘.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애굽 왕의 지금 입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요, 그 말이 틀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실제로 애굽을 사용하여 앗수르의 잔존 세력을 끌어내시고 그 뒤에 바벨론을 통해 유다를 심판하실 계획을 진행 중이셨습니다. 그러니까 누구의 입에서 나온 말은 결국 하나님이 세상의 역사를 움직이시는 도구적 언어였던 겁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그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명령하셨다고? 그건 있을 수 없는 말이야. 그는 듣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22절에 이렇게 기록되지요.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아멘. 여기서 놓쳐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표현이 있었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 성경은 분명히 느고의 경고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까지 잘해왔던 그 요시야가 그 음성을 구별하지 못하지요. 그는 자신의 판단, 자신의 정의감을 확신하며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 판단하며 나갔던 것 같습니다. 결국 전쟁터에서 그는 활에 맞아 쓰러집니다. 23절입니다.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를 나가게 하라. 아멘. 그는 예루살렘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개혁은요, 그의 죽음과 함께 거기서 멈추게 되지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 잠시 멈춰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요시야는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열정은 진심이었고 그의 신앙은 순수했지요. 그런데 문제는 너무 바르게 믿은 나머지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는 하나님을 위해 싸운다고 믿었지만 정작 하나님은 그 싸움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의 옳음이 정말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느냐? 너의 열심이 정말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느냐? 우리는 신앙의 열심이 너무 뜨거워 하나님이 하시는 일보다 앞서 달려가 버릴 때가 있습니다. 요시야는요, 그 열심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놓쳤습니다. 우리도 열심이라는 기준 속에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도리어 악한 모습으로 사는데도 직장에서 현장에서 땀 흘리며 열심히 바쁘게 산다는 이유만으로 그 삶의 내용과는 전혀 무관하게 나는 선한 사람이고 좋은 일을 하며 하나님의 뜻을 다 아는 사람이라고 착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요시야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는 거룩한 개혁을 이루었고요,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왔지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그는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그의 판단은 국가를 위한 정의로운 전쟁이었지만 결국 그의 잘못된 기준에 믿음의 열심이 그를 넘어뜨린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건 당연히 옳은 일이지. 하나님도 분명히 기뻐하실 거야. 그렇게 확신하며 움직였는데 돌이켜보면 하나님께 묻지 않았던 순간이 참 많습니다.
열심이 죄는 아닙니다. 하지만요, 묻지 않는 열심은 위험합니다. 요시야의 문제는 악함이 아니라 묻지 않은 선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은 옳음이 결국 그를 무너뜨렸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하나님께 먼저 물으라. 결정을 내리기 전에, 판단하기 전에 먼저 멈춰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성숙은요, 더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더 자주 묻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신앙의 성숙은요, 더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더 자주 묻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주님, 제가 다 옳다고 생각할 때라도 멈춰서 주님의 뜻을 먼저 묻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 한마디 기도가 요시야의 멈추지 못한 걸음을 대신 멈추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요시야는 결국 므깃도 전투에서 활에 맞습니다. 그의 신하들이 다급히 왕을 병거에서 내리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으로 데려옵니다. 그러나 요시야는요, 결국 거기서 생을 마감하지요. 우리 24절과 25절을 함께 볼게요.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아멘. 그의 죽음 앞에서 예루살렘은 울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요시야 애가를 지었고 백성들은 그 애가를 나라의 규례로 삼았습니다. 그만큼 그들은 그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했던 것이지요. 이스라엘 역사 안에서 가장 안타깝고 아쉬운 죽음이 아니었을까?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론 이 죽음이요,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의 결정이었다고 묵상이 됩니다.
요시야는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정말 열심히였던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마음이 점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겸손함보다 내가 옳게 하고 있다는 확신과 열심으로 가득 차버린 것이지요. 그 결과 어느 순간부터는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옳음이 너무 커져서 하나님께 여쭤볼 여지가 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요시야를 사랑하셨기에 그가 앞으로 맞게 될 멸망의 시대의 고통을 보지 않게 하시려고 그의 생애를 일찍 마무리하신 것이지요. 이것은 실제로 열왕기하 22장 20절에서 선지자 훌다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과도 일치합니다. 네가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네 눈이 이 모든 재앙을 보지 못하리라. 아멘. 요약하면 하나님은 요시야를 벌하신 것이 아니라 그의 열심이 지나쳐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기 전에 그를 보호하시며 평안히 데려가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요, 놀랍게도 요시야의 죽음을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는 일, 즉 그가 다가올 유다의 멸망을 보지 않게 하는 은혜의 선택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듣게 됩니다. 하나님께 순종했던 사람에게도 이해되지 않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하나님은 선하신 뜻을 이루고 계신다는 것이지요. 다시 한번요. 하나님께 순종했던 사람에게도 이해되지 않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하나님은 선하신 뜻을 이루고 계십니다. 요시야는요, 정말 인간의 눈으로 보면 너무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그가 평안히 거둔 것이었습니다. 그의 생애는 부흥의 불꽃으로 시작해 은혜의 마침표로 끝난 삶이었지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이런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이런 일을 겪습니까? 하나님, 저는 충성했는데 왜 막히나요? 그런데요, 요시야의 이야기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르는 이유로 때로는 우리의 눈물을 통해 더 큰 구원을 준비하신다. 아멘.
요시야의 죽음 이후 유다는 곧 바벨론의 침공을 맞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어두운 역사를 통해 결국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셨습니다. 요시야의 죽음은요, 끝이 아니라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기 위한 하나님의 전환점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단순히 한 왕의 슬픈 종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지요. 이 본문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와 상실 속에서도 여전히 역사를 주관하신다. 우리의 눈에는 비극처럼 보이는 일도 하나님의 눈에는 섭리의 통로인 것입니다. 오늘은요, 구체적 실천 세 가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표를 여러분 신뢰하십시오. 요시야의 생은 짧았지만요, 그의 사명은 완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평안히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게 하겠다라고 하셨지요. 우리가 보기엔 갑작스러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완벽한 시간표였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그렇습니다. 내가 늦었다고 느끼는 일, 너무 일찍 끝난 것처럼 보이는 일, 그것도요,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의 시간표를 신뢰하며 더욱더 주의 뜻을 구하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끝을 준비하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요시야는 죽음 앞에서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을 향한 길 위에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우리도 언제 주님이 부르셔도 아멘 할 수 있도록 매일의 삶을 마지막 예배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께 묻고 한 걸음이라도 하나님 중심으로 걸어가세요. 그 한 걸음이 끝을 준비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죽음을 넘어선 소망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요시야의 죽음 이후 하나님은 바벨론의 심판 속에서도 새 역사를 준비하셨습니다. 그 끝에서 결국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지요. 죽음의 어둠은 결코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눈물 속에서도 하나님은요, 새 생명을 잉태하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망이 아니라 소망으로 죽음을 해석해야 하는 것이지요.
이제 큐티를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물은요, 하나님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가 이해하지 못해도 주님의 뜻을 신뢰합니다. 저의 길도 저의 끝도 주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아멘. 오늘도 복음의 기쁨과 확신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큐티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